제니티비입니다.
음,
저희가 저번에 저번에 말이에요. 그 뭐야 저번에 말이에요. 드디어 하드를 깼는데요. 아, 보통을 깼는데요. 그럴 기념으로 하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맞아요.
하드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하드를 이미 칠십이까지 갔어요.
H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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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rd.
아니, 칠십으로 갔어요.
그러니까 하드는 거의 십 웨이브만 갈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오, 포탄, 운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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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빨.
금고?
오, 행운소!
깜짝아.
행운소, 행운소.
나 빨리 하자. 내가 먼저 방 만들까.
나나나나나. 자, 오늘도 한번 테스트 시작. 아, 아니고.
테스팅 시작.
자, 바로 들어갈게요. 안녕! 자, 바로 왔는데요.
자, 하나 바로 하나부터 모든 게 다 할
칠레이분들 벌써 하, 보통을 깨는 클래스 보소.
일단 먼저 소환하고, 저는 파는 기술이거든요.
나도
오! 이러면 타르?
오케이.
이러면 타르 각인데? 그쵸?
오! 어, 뽑았어요.
근데 요즘 하드에서는 타르가 조금 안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요.
괜찮아. 딩딩딩딩딩.
타르가 요즘 코딱지 이후로 아니면 잘 쓰거든. 그런데 잘 쓰거든요?
어, 괜찮냐?
그런데 아, 음.
딩딩딩딩딩. 딩딩딩. 괜찮아. 딩딩.
서이브님 아세요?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괜찮아. 딩딩.
생선준,
이제는 그냥 던전을 살짝 누르고. 왜 안 뽑아?
생선준
왜 안 뽑아?
이걸로 할 건데
자, 하드 일단 유웨이브까지는 껌이죠.
산적은 넣어요. 아, 근데 이쪽 안에 뭐가 있는데? 사냥꾼이 왜 있지?
내가 넣었는데?
와! 우와!
오늘 저희 오빠리 미쳤습니다. 이거 완전 럭키비키잖아.
와, 지렸다.
아, 지렸다. 지렸다. 띵띵띵띵띵.
지렸다 나쁜 말인가요?
지렸다. 도전.
아니,
괜찮냐?
혹시 지렸다 말 써도 되나요?
여, 여러분, 저희는 아직 초보이기 때문에 일단 던져낸다.
시청자가 말해.
저희는 아직 초보기
일단 신화 레벨하고 바로 던전.
일단 저희는 초보기 때문에 이걸 욕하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예쁘게 봐주세요.
장난하면 따라하지 마주세요. 이런 느낌 좀 날 것 같은데. 느낌적인 느낌.
뽑아야 돼, 뽑아야 돼. 오, 나이스. 오늘 잘 뽑아지는데?
아, 그러게, 그러게, 잘 뽑아지네.
오! 오, 오, 오. 오, 오,
엄청 잘 뽑아지네. 아하하하, 아하하, 아하하, 뽑아.
오, 오,
아빠를 뛰어지 뭐.
오, 나무까지.
아하, 개구리 한개 한 개 뽑고 뒤로, 뒤로 가서 조금씩.
오, 개구리 양자.
나나나나나 해.
멈추지 깐띵.
완벽한.
멈추시 가수 던져.
완벽한 날씨, 딱 좋은 드라마. 맞나?
뚜.
진진진진 진라면 완전 진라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 진라면이야.
괜찮냐? 괜찮아.
진진진진 진라면 완전 찐이야.
딩딩딩딩딩 딩딩딩. 야.
오늘 밤은 한번 진잠자라 해볼 거야.
여러분, 인싸마스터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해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해요.
부탁해요.
구독과. 아야, 우리 시, 저거 우리 저기요. 저희 그 구 분 나왔는데요?
구분 뭐?
이거 던전 구 분밖에 안 나왔는데?
아, 그러면 내가 개구리?
아, 일단 뽑아.
일단 개구리
뽑아. 내가 개구리.
하고 해보세요.
와!
와! 빨리 던져 넣어.
던전 누구예요?
던져 넣어.
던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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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전.
던던던던던 던던던던던 던던 댄스 던던 댄스
아, 잠깐만.
던던 댄스 던던 댄스.
개구리 왕자 뽑아.
여러분, 무슨 일이 생겨도 얼음 제 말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걸 바꿔서 말하면 시, 시, 시작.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다다다. 헐, 나 걸렸어.
오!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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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오! 나 졌어. 어른들은 몰라요.
영화도 몰라요.
아무것도
따뜻하다고 말해도 죽이는 건데. 어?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부산 가득해.
형, 나 나무만 나오면 호랑이 사고 해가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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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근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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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뽑아.
나무! 음, 미스터 쿤 할까?
되겠냐? 어.
아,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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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괜찮아, 괜찮아, 단단, 띵띵. 괜찮아, 띵띵띵띵띵, 띵띵띵.
아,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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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괜찮아, 띵띵띵띵띵.
이팔 아파, 나무, 나무. 다들 모르세요?
괜찮아, 띵띵띵띵, 띵띵띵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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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팬티들은 원래 그래. 응, 응, 응.
오, 제발. 아니, 제발, 진짜, 제발.
응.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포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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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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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일단 포탄만 나.
우치 뽑아, 우치 뽑아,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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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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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치 뽑아. 아, 아,
오케이, 배트맨!
나도 배트맨 뽑고 싶은데 아직 못 뽑아. 나무, 나무,
배트맨, 배트맨, 배트맨.
나무, 제발, 나무, 나무, 나무,
아, 여러분, 아, 진, 저 칠 레벨 안 되는데 하드를 이십오 웨이브 까는 게 말이 돼요? 완전 미쳤죠.
아니?
일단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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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팔 아파, 나무, 나무.
던전이 좀 아, 조용하고요. 일단 던전, 아, 던전에 넣어야 되는데. 던전에.
빨리 배트맨
어, 깜짝아. 여러분, 그리고 폭설 조심하세요. 혹시 모르니까 폭설 조심하세요.
썰 조심하라고 몇 번 말했지. 빨리 복서 조심 안 하면 빨리 가다 죽는다. 독돈 내가 지킨다. 스물세 살 수수스 사수스스 독돈 지킨다. 스물세 살 성수씨 성수수씨 이곳이라 서수스시는 싹싹 지민이 샹샹 쓰라고 양이 서수는
이응이 지가 있지요. 주핑 비기 비기 원지로 비키니 시티잖아. 잠깐만,
아!
너 배트맨, 저는 비비 더 배트맨입니다.
비빔 배트맨? 오, 맛있겠다.
아, 사 분밖에.
살짝 맛이 살짝 맛이 오카네 크스크 여기가 머리카락. 빨리 전기로봇 자리 바꿔.
아, 빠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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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따.
와와와와와와 W I K V
이렇게 던져 던져 던져. 오, 이게 되네? 오, 잠깐만, 이게 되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충전하고 뽑아야 되는데. 오, 충전하고 뽑았고요. 로켓 좀 뽑아야죠. 혹시 그거 알아? 그놈의
뭐냐 뭐냐 알아보냐
한 번밖에 안 남았어요. 배트맨 차라리
삼 분마다 하나마다 어떡해, oh my baby.
야, 일단 우치를 넣어봐.
우치 너, 내, 우치 얼마나 나네. 어? 우치 얼마?
얘들 좀 진화 좀 시켜고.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어?
배트맨! 우와, 배트맨 로켓츄.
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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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츄. 내가 너무 귀여워서 미안해. 이렇게 태어나던 것 같아.
야, 이제 너 왜? 야, 너 부왕, 아니 너 그,
아, 우치 좋아해서 정말 미안해.
어, 야, 던전 클리어!
내가 너무, 어, 그래?
던전 클리어해서 미안해! 이렇게 더.
그게 왜 미안하지? 미안할 뜻이 없는데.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이거.
와, 이거 벌써 깨나요? 이거 그때 진짜, 진짜 벌써.
야, 근데 이거 왜 내, 내 핸드폰 이거보다 더 잘한 것 같지? 그치?
그러게.
아니, 혹시 깨나요?
깨나요? 어, 왜?
딩딩딩딩딩 딩딩.
어, 이거 뭐야? 이거 태양의 골렘 뭐냐고요?
야, 이거, 야, 이거 오십 회 가나요? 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 가나요?
아, 잘못했다.
왜?
아, 나 이거 지나야 돼. 아, 좀 전설 신화 조금 진화해봐, 그냥.
나 지났어. 사 회까지.
아, 나 이거 보안관 팔까?
되겠냐?
응.
로켓츄 로켓츄 로켓츄.
가부부. 아, 아, 레슬러 안 뽑아도 되니까 바로 팔아버리자.
아이, 안 됐네.
전설 신화 강화를 해. <laughs>
혹시 깨나요?
혹시 벌써 앞잖아요.
벌써 없애나요? 아, 잠깐만, 바꿔요. 없앴다, 없앴다.
츄, 내가 너무 귀
오! 한 번 더 진화.
개구리 왕자 태어나서 제발!
오, 호랑이! 호랑이! 제가 처음으로 마스터쿤을 뽑아볼게요. 마스터쿤, 마스터쿤.
아, 마스터콘 처음이야?
아니, 핸드, 여기는 처음이야.
공주들은 원래 소원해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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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잘하면 진짜 깰, 깰 듯, 여러분?
공주들은 원래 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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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주들은 원래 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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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어디서 근데 우치가 좀 사기네.
진짜. 나 배트맨 십일 회까지만 찍을게.
우치, 음, 우치가 우치가 좀 팩통을 많이 쓰네.
너무 그러면 에바인 것 같아. 오! 오! 야, 이게 된다고? 갑자기, 갑자기 로켓 한 번 더?
아,
한 번 더? Let's get it? 오, 여러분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운빨이 미쳤어요, 좀.
와, 미쳤다.
와, 지를게요.
와, 미쳤다.
야, 이거 처음, 저 진짜 아무것도 안 해요. 처음 하거든요? 벌써 오십 웨이브야?
잘 뭐야? 나, 나 얼굴 보고 또 깜짝 놀랐어. 처음 본 순간 나는 빠져버렸어.
로켓츠.
어렸던 척 이번엔 좀 되라.
아, 로켓츠가 안 됐어.
어렸던 척 그쵸 그쵸 그치.
아, 참아야 된다. 아, 야, 이거 구 뭐임? 여러분, 이거 구 됐어요, 구.
어?
아니, 구는 좀.
아, 코.
잠깐, 이거 어찌 저도 뽑아야 되겠거든요.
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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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
어찌 못 뽑네? 어, 깜짝아.
이거 봐, 이거.
오, 렉이 좀 걸리네요.
진짜 내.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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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빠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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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따.
태풍 뭐야? 태풍 겁나 많아! 아, 맞다, 있어야지.
야, 야, 왜 안 해, 안 해, 안 해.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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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냠냠냠,
야, 제발, 제발, 조금만, 조금만.
아, 아쉽게도 못했습니다. 이 못했솔로가 못했습니다.
아, 아쉽게도 오십 웨이브까지 왔습니다. 근데 처음 치고는 잘했어요. 아니, 어떻게 처음 치고 오십, 오십 웨이브라냐.
처음치곤 잘했습니다. 오! 오십, 오십.
오십,
아, 미친 너의 얼굴은 겁나 못
와우. 아니, 첫 번부터 오십 웨이브 너무 대박이죠.
싸늘해진 분위기.
아. 자, 왕의 시험을 깼습니다.
습니다. 아직 안 깼습니다.
어?
음, 기모띠.
한 번만 더 해볼까?
아니요. 이제 공부해야 돼. 공부, 공부.
오, 쉰한 개.
아, 진짜 다른 진짜. 어, 난 기, 기본적으로 난 내 생각엔 타르가 좀 안 좋은 것 같아.
아니야, 난 좋아.
타르 그래서 삼, 삼 렙밖에 안 됐음.
와, 여러분, 오늘도.
요즘, 요즘에는 타르 삼 단계 아닌 사람 있어? 없어?
공주들은 원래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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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래서 오늘은 하드 모드 깨기.
아니, 형, 유물도 해야지, 유물.
아, 맞다. 유물도 한번 해볼게요.
큰 거, 큰 거, 큰 거. 형, 큰 거 있어?
그거 이미 있어, 있어. 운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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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빨.
네.
오, 램프. 운빨, 운빨. 오, 금고.
아!
운빨, 운빨.
음.
달팽이. 오, 아쉽게도. 와우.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개떼요.
안녕.
안녕, 개, 개, 개떼요.
안녕.